그리고 그 일록이 형이 그냥 일록이 형이 그냥 각 잡고 그냥 아 니는 그냥 뛰지 마 이렇게 한 거예요.
어. 안 좋네.
각 잡고 니 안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내려간 거예요, 일록이 형이.
<laughs> 아, 주환아, 우리 다 셀프
네.
소개야. 네가 이제 어, 소개하면 돼, 간단하게.
아 제가 저 소개해야 돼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김주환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얼마 만에 보지, 형이랑?
그러니까 그쵸.
경남에서 나가고 나서 같이 있었지.
이십일 년도 때 마지막이니까 한 삼 년?
어, 아, 엄청 오랜만에 보네. 어떻게 지냈어?
저요? 뭐 축구하면서 축구하고 블로그하고.
<laughs> 야, 블로그 되게 열심히 하더라.
아 근데 이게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된 거야?
그냥 책 때, 책을 읽다가 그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그냥 저는 뭐 돈이 된다 하니까 이게 미래에 그 역행자라는 책 있잖아요.
아, 너 거기서 왔구나.
네. 그 역행자 나왔는데 이게 미래에 한 몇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게.
아, 어, 뭐 유튜브도 나오잖아.
네.
어, 맞아.
그래서 그냥 시작했죠.
음,
그냥 일단 해봤는데 너무 쉬우니까 사실.
음,
친구들끼리 재밌게 이렇게 하려고 딱 썼는데 이제 그게 한번 이제 울산 가면서 어떤 팬이 트위터에 올렸는데 근데 그게 한 이렇게 오백만 명이 뭐, 예, 예, 터진 거예요.
음, 음, 음. 어, 봤어?
돼서 갑자기 막 자고 일어났는데 블로그에 막, 막 몇천 개, 몇만 개 막 이렇게 알람이 와가지고.
아, 진짜?
예, 그렇게 됐죠.
그래, 그거 이후로 이제 계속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된 거야?
그쵸, 그쵸. 그거, 그게 하고 나서 요번에도 그 블로그에서 제가 뭐 한 달 동안 이웃 증가 한 일 위래요.
어, 음.
그래서 뭐 선물도 준다 그러고.
진짜?
예.
재밌어, 블로그는?
재, 그러니까 뭐 재밌긴 한데.
그냥 일기 쓰듯이 하는 거지, 그냥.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사람들 기대치가 있으니까 웃겨야 되니까. 원래는 뭐 노력을 안 했는데 살짝 노력하게 되니까 이게 이제
어.
그러면 유튜브가 나은 것 같아요? 블로그가 나은 것 같아요?
하, 유튜브가 나아요. 편한 거는. 네, 편한 건 유튜버가 하여튼 영상 찍고 그거는 살짝만 아이디어 내서 좀 이제 자막 쓰고 하면 되는데 블로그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막 형이랑 저랑 있으면 형을 제가 사진을 찍고 그냥 그 사진을 보고 제가 아이디어를 내서 맞춰서 써야 되니까.
어, 그래? 어, 어, 어. 음. 아. 그러니까 유튜브가 더 재밌어? 그럼 지금은?
지금은 좀 어쨌든 이게 더 잘 돼, 돈이 유튜브가 더 잘 될 것 같아 나중에 되면.
유튜브? 난 나중에.
예.
블로그도 계속 할 생각인 거지.
그쵸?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두 개 다. 어,
근데 이제 시즌 들어가고 하면은 유튜브 같은 거는 좀 덜 하게 되겠죠 아무래도.
음.
뭐 경기를 뛰고 제가 경기를 잘하고 이기면은 이제 하나 올라가고 경기 지면은, 예.
아, 그냥. <laughs> 다 똑같구나. <laughs> 다,
제가 원래 그 눈치를 안 보고 하는 사람을 하고 되고 싶어서 제가 울산 있을 때 경기를 지던 이기던 일부러 매주 한 이 주마다 딱딱딱 올렸었어요 블로그를.
음. 어. 아, 그냥 딱 그냥 시간 정해서.
근데 예, 저는 이제 눈치 안 보는 척 하려고.
음.
근데 진짜 타이밍 맞게 졌을 때 딱 올렸는데 욕을 엄청 많이 먹은 거죠.
<laughs> 어.
예, 그래서 저는 신경 안 쓰고 또 이 주 뒤에 그냥 계속 올렸는데, 예, 근데 사람들이 아 얘는 이제 아 이제 정상적인 애 아니구나 이제 팬들이.
그냥 지든 말든. 어.
<laughs>
그래, 지금 신경은 안 써?
지금은 좀 쓰죠. 이제 그 뒤로 이제 좀 정신 차렸죠.
왜? 울산에서 생활 좀 어땠는지 얘기해 줘 봐봐. 너도 어쨌든 큰 기대를 안고 왔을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사실 복귀하고 이제 좀 얼마 뒤에 이렇게 뛰킬 줄 알았어요.
음. 아, 한 번은 기용할 줄 알았는데, 어.
예, 이적을 했으니까. 근데 부상 당하고 나서 이제 상황도 조금 몇 번 지고 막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계속 한 번 지면은 떨어지고 한 번 이겨야지 바로 올라, 이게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는 상황이어서.
음. 음. 아. 음.
그리고 그 일록이 형이, 그러니까 제가 이게 형들을 딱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살짝 아 이거 하면 좀 비집고 들어갈 수 있겠는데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어. 어. 어, 어.
근데 형들이 좀 다른 게 몸 관리 너무 잘해요, 다.
아.
훈련 나가기 전에 다 나와요.
어.
한 이십, 삼십 분 전에 다 나와서 다 개, 예, 개인적으로.
웨이트하고.
그래서 이게 아 내가 진짜 좀 다르게 열심히 하면은 네, 뒤집을 수도 있겠다. 이거는 뭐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비집고 들어가야겠다 하는데 제가 개인운동 나오면 형들도 다 나와 있고 빈틈을 안 줘요, 형들이.
빈틈을 안 줬구나. 일로이가 빈틈을 안 줬네.
그냥 일록이 형이 그냥 각 잡고 그냥 아 니는 그냥 뛰지 마 이렇게 한 거예요. 각 잡고 니 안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내려간 거예요, 일록이 형이.
아,
잘하니까 또 막 할 말이 없는 거죠, 저희는.
아, 잘하니까.
네, 잘하니까.
언젠간 기회가 오겠지, 오겠지 했는데, 근데 결국 마지막에 오긴 했잖아.
그렇죠.
근데 그 시간까지 되게 힘들었겠다.
아 근데 딱히 뭐 막 힘든 것도 없어가지고.
음. 왜?
그러니까 저는 막 아니요, 근데 저는 원래 경기를 막 뛰고 뭐 못 뛰고 이게 너무 인생 보면 너무 작은 부분이라고 느껴져서 막 그런 게 없어요, 저는.
<laughs> 기대를 안, 하, 안 하니까? 음. 음. 아, 와, 그래.
예, 어차피 뭐 은퇴를 하고 뭐 먹고 살 그거는 제가 만들어 가고 있고, 예.
어, <laughs>
유튜브랑 블로그로?
그것도 있고 제가 그 버는 걸로 뭐 돈을 모아서 뭐 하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아니 막 안 간, 예, 안 간절한 건 아니, 간절한데 그냥 굳이 이거 막 감독님이나 다른 코치님들이 짜여놓은 그거잖아요.
어, 다르다. 음. 아, 단, 투자 같은 거? 어.
어쨌든 명단을 짜서. 근데 그 상황 때문에 막 제가 스트레스 받고 하는 거는 저거, 예.
굳이 안 하려고, 그렇게 안 받으려고 한다고.
그죠, 그죠, 그죠. 예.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해서.
사실 이게 좀 오해가 있, 있을 수 있는 게, 나는 주한이를 되게 간절한 선수라고 봤거든, 경남에 있을 때.
예.
근데 이게 잘못 들으면 오해는 할 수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맞지?
그죠.
축구가 엄청 크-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맞지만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 맞지?
아, 그쵸. 예. 그쵸. 예. 이거 막 이거를 축구 아니고 뭐 plan B, C 생각해서 블로그 이게 아니라 무조건 축구가 우선인데 그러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 하지만 만약에 그게 안 되면 거기에 대해 스트레스는 안 받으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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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그건 좀.
어, 근데 좋은 마인드인 것 같기도 하다.
네.
어. 그래도 스트레스를 받긴 하지.
봤죠, 그래도. 그래도 봤죠.
<laughs> 아, 그래?
예. 근데 받긴 한데 막, 아, 막 정말 뭐 미치겠고 막, 막 머리털 빠지고 막 이건 아니에요.
어.
예.
어. 그래도 어쨌든 데뷔전은 치렀잖아, 울산에서.
네.
그 데뷔전 치를 때는 어땠어, 기분이?
거의 삼만 명 뭐 이렇게 오니까 서울 첫 경기.
음, 음,
근데 저는 그렇게 관중 많은 데서 안 뛰어봤거든요. 근데 막 진짜 긴장 좀 되고 딱 들어갔는데 막상 긴장은 딱히 안 되더라고요. 또 예, 뭐 관중 막 보이지도 않고.
경기 뛰면서. 어. 음.
근데 뛰고 나서가 좀 달랐어요. 진- 예, 관심 많이 받은 경기고, 그러니까 저도 어쨌든 울산 팬들한테 관심을 막 안 뛰니까 안 뛰고 얘 막 블로거 헛짓거리 하고 있다고 막 그런, 예, 그런 선수가 이제 또 경기장 나오니까 그래서 좀 관심 받고 막 그런 건 좋았어요.
많고. 어, 어. 음. 음.
예.
어. 그 또 감독님도 되게 좋게 인터뷰를 하셨던데. 엄청 성실하고 준비가 된 선수라고.
네. 네. 성실하게 하, 성실한 선수긴 해요, 제가.
아.
예. 그러니까 전 그래도 뭐 할 때 뭐 개인 운동 맨날 나가고, 프로는 결과적인 거에서 뭐 경기 사실 뭐 숫자로 나오는 거니까 경기 수, 뭐 어시스트, 뭐 득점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어쨌든
<laughs> 아, 이 선수는 진짜, 진짜 잘한다 이런 느낌을 받았던 선수가 있어.
사실 뭐 청용 형이나 주영 형은 너무 다 알잖아요, 그죠?
음.
근데 청용 형은 그 성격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약간 유재석 느낌, 진짜 청용이 형은 딱 그 느낌이고, 주영이 형은 너무 좋은데 이 볼 돌리기 할 때 커피를 예.
와. 음. <laughs> 나 뭔 얘기하는지 알 것 같아.
아, 형 해보셨잖아요, 서울에서.
<laughs> 어, 어.
와, 볼 돌리기 할 때 진짜 미치겠어요, 주영이 형 때문에.
왜, 왜?
아, 저는 형들하고 같이 하거든요.
어.
절대 안 들어와요, 수비를.
술래래.
절대 안 들어오고 어떻게든 저 커피 하나 더 가져가려고. 그 주영이한테 커피 많이 뜯겼어요, 저.
주영이 형이 완전 분위기 메이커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주영이 형이 장난칠 때 엄청 장난치는데 또 할 때 뭐 선수들 단체로 경기 전에 막 장문으로 편지도 써주시고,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그지? 음. 어.
애매하게 친하기도 친한데 플레잉 코치도 하고 계시니까 에, 딱, 딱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직책이 또 그렇게 되니까.
그 선수 거리가.
어. 이랜드를 좀 선택하게 된 이유는 있어?
그냥 거기 감독님이, 김도균 감독님이 예, 좀 원하신다고 해가지고, 예.
아. 어.
근데 올해 또 플레이오프까지 갔던 팀이고 그 내년에 또 우승할 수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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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울산에서 좀 더 경쟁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은 해봤었어?
했죠. 많이 고민했죠.
어. 어.
하려고 했, 저도 사실 울산에 있고 싶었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어쨌든 사람들이 좀 그러잖아요. 뭐 좀 높은 데 갔다가 실패를 하면은 이렇게 떨어지기 싫잖아요.
음.
막 좀 버티고 싶고.
음. 음.
근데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어쨌든 올해 두 경기밖에 못 뛰었고 실패를 했다는 가정하에 어쨌든 밑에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게 좀 더 그래도 용기 있고 자신감 있는 모습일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또 제 나름 그냥 용기를 낸 거죠.
경쟁해보고 싶거든. 어, 이제 가는 것도.
네.
그치, 어떻게 보면 그것도 진짜 용기지.
네.
천안에 있다가 가게 된 거였잖아.
네. 그 저는 네, 있었는데 사실 근데 울산 딱 얘기 듣고 그냥 울산 바로 간다고 했죠.
딴 팀도 있었었어? 원외적으로. 음. 음. 아, 그냥 무조건.
그죠. 저는 사실 이 부 꼴등 팀에 있었고 그 일 부 일 등 팀인데 그 안 갈 이유가 없으니까.
어. 음. 음. 어, 그래도 그 좀 더 경쟁할 수 있는 팀을 원하진 않았었어?
네, 그것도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영우 형이 뭐 해외 뭐 이적설이 있고 이러니까 그 영우 형 가면은 어쨌든 경기 기회를 좀 받을 수 있겠다 했는데, 예.
음. 음. 아, 도전해볼 만하다. <laughs> 윤일록이 이제 빈틈을 안 준 거네.
그러다가 대표팀 갔는데 햄스트링이 한번 또 찢어져가지고 근데 그 뒤로 이제 뭐 오월까지는 아예 팀 훈련을 못했고 또 동계도 못 치러 사실 울산에서 거의 십구 센티미터 찢었으니까 십사 센티미터가 찢어졌다가 네, 그다음 붙었는데 대표팀 가서 그 위에 오 센티미터가 또 찢었어요.
음. 아, 좀 많이 찢어졌나 보다. 어? 햄스트링? 와. 야, 십 센티미터 넘어가면 진짜 많이 찢어지네.
네.
그, 그 정도 넘어가면 수술도 고려하는 정도 아니야?
네, 수술을 이렇게 좀 말렸, 이게 말렸으면 수술인데 말리진 않았어가지고 진짜 심하게 찢었어요.
안 말렸구나. 아, 와.
저 뭐 한국에서 그 태권도 선수 한 명하고 저랑 거의 두 명만 나온 케이스라고.
어. 그 정도로 찢어진 게?
예, 엉덩이 밑부터 다 찢어졌어요. 이게 가로로들이 다 찢어지고.
스프린트 하다가?
예.
와.
오버랩 나가다가
<laughs> 아, 이게 빠르면 또 이런 게 몇 개월이신 거야? 나가고.
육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저희 울산에 연습 경기를 안 해요.
아, 진짜?
일 년에 한 번, 두 번 할까 말까.
홍 감독님 있었을 때?
네, 홍 감독님도 그렇고.
어, 진짜?
아, 기, 김판곤 감독님은 조금 하셔요. 근데 홍 감독님은 아예 안 하세요, 거의.
어. 아, 그러면 훈련 자체 경기만 하고.
자체 경기도 하는데 경기 전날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래서 팔 개월, 구 개월 때 연습 경기도 한 번도 못 뛰었어요.
와, 경기 감각이 아예 떨어져 있었겠구나.
예, 예. 그래서 사실 빈틈도 없, 뭐, 뭐, 빈틈이 없죠.
<laughs> 빈틈도 없고 이제 보여줄 그게 없네.
예, 예.
그냥 전술훈련만 하니까.
예, 보여주려면 슈팅 게임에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 슈팅 게임에서 <laughs> 어떻게 해요?
<laughs> 한계가 있지.
예.
어, 수비수는 또 맞지.
그렇죠.
야, 우승했으니까 우승 보너스도 꽤 나왔겠다.
이제 나와요. 저희가 월급날이 이제 이십팔 일이니까 이십칠 일쯤에 들어오겠지.
이제 나와. 아, <laughs> 아 그래?
예.
또 나눠지겠네. 많이 뛴 선수들 이렇게.
그쵸. 저는 뭐 일단은 최저니까. 이제, 이제 제가 얼마 나온지 봐야지 이제 형들도 얼마 나온지 좀 가늠하고, 예, 좀 이제 좀 적당히 부러워하고 또 이렇게 해야죠.
<laughs> 대충 감이 오, 오지. 아. 아. <laughs> 그럼 이때까지 감독님들 몇 분 만났지? <clears throat> 네 분 만났나?
김기동 감독님, 설기현 감독님, 이우영 감독님, 박남영 감독님, 홍명보 감독님, 김판곤 감독 여섯 분 만났네요.
아, 제일 기억에 남는 감독님 있어?
저는 설기현 감독님이 제일 기억에 남죠.
제일 많이 경기를 뛰겨줘서?
그쵸. 그것도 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설기현 감독님.
음.
경기 끝나고 전 진짜 냉정하고 그렇다고 생각한 게 경기를 끝나고 형 어떤 선수한테 어, 너 진짜 이번에 경기 잘했고 이번에 어떤 것만 보완하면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겠다.
어. 어.
피드백을 다 해주시잖아요.
어, 어.
해주시고 다음 경기 명단 제외를 시키세요. 그래서 근데 진짜 근데 그거 보고 아 근데 진짜 냉정하시고 근데 저렇게 하는 게 진짜 프로 그게 맞구나.
<laughs> 음.
그때 딱 느꼈어요, 설기현 감독님 보고.
어, 어. 아, 좋은 얘기 다 해주고 피드백 주고.
예.
맞아, 맞아.
근데 보, 뭐 근데 또 안 그러신 감독님도 진짜 막 얘기를 안 하시고 그래도 기회 주신 감독님도 있고 얘기를 안 하고 명단 제외시키시는 분도 있고.
감독님 그랬었지. 음. <laughs> 근데 그걸 보았을 때 어땠어?
근데 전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그 제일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경기도 진짜 많이 뛰었잖아, 그 해에 맞지? 몇 경기 뛰었지, 그때? 그 해에?
그래도 저 중, 한 삼, 사월인 것 같잖아요.
음.
임대 와서 한 스물 몇 경기 뛰었던 것 같은데. 네.
어, 거의 와서 다 뛰었지, 맞지?
<clears throat> 그쵸, 거의 다 뛰었죠.
어.
퇴장 한 번 당하고 좀 못 뛰고.
<laughs> 아, 맞다. 퇴장 당했었지.
저 벌써 퇴장 두 번 당했어요.
<laughs> 언제 또 당했어?
안양에 있을 때.
아니야, 있을 때?
네.
아.
제가 근데 지금 운이 진짜 안 좋아요. 경남에서도 퇴장 당하고, 그러니까 그때는 좀 이렇게 벌금이 세가지고 상벌위원회 갔잖아요, 그때. 근데 그거는 그냥 그랬는데 안양 때는 이제 아시안 게임 준비할 때인데 황선홍 감독님이 보러 오셨어요. 저하고 최준 부산 경기에서 저하고 최준 형을 보러 오셨는데 경기 진짜 잘했거든요, 전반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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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반에도 진짜 잘하고 있어서, 아 근데 이거는 대표팀 얘가 계속 나오고 있었고 여권도 계속 냈었고, 근데 거기서 전반 시작하고 한 오 분인가 십 분 돼서 제가 그냥 슬라이딩 태클해서 퇴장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퇴장을 당하고 이 생각을 해요. 아, 퇴장 때문에 이렇게까지 조금 이미 좀 이게 선수 그 값어치가 낮아지나 생각했는데 그렇게 진짜 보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어쨌든 진짜 팀에 해가 가는 행동이고 처음도 아니고 두 번째니까. 그래서 안양에서도 그 뒤로 경기를 못 뛰었어요, 거의.
와, 진짜?
네, 퇴장 당하고 나서 그 이후로 얼마 안 됐을 거예요.
그 이후로? 그게 몇 월이었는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그, 아, 네, 한 유월?
그러면 그, 안양에서 그 이후로 경기를 못 뛴 거야?
그때인가? 아, 뛰었는데 원래 계속 선발로 가놨는데 그거 당하거나 선발로 거의 못 뛰었어요.
음, 아,
퇴장 당하고. 그 뒤로 태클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아, 진짜 이제 세, 삼진 아웃은 진짜 안 되니까.
아, 아, 좀 조심스럽구나.
아, 진짜 조심스러워요.
주한의 플레이가 좀 거친 게 있지.
네, 좀 있어요.
음, 거친 부분이 있지.
수비할 때. 원래 안 그랬는데 안 그러면 경기 못 뛰니까 막, 막 진짜 막 해야 되니까.
어, 음, 전투적으로 바뀐 거지, 어떻게 보면.
네, 그런, 예, 그런 햄스트링도 찢어지고 이제.
<laughs> 축구 외적인 질문인데 패션에 되게 관심이 많던데. 음, 음,
많았는데 지금은 또 살짝 없었, 없어졌어요.
왜?
아니 이게 어쨌든 옷도 뭐 돈 써야 되니까. 이게 돈 있어야지 또 할 수 있는 관심사잖아요. 근데 제가 사실 뭐 고등학교 때나 막 스무 살 초반 때까지는 진짜 관심 많았어요. 보고 아, 나한테 어울리겠다 안 어울리겠다 이런 거 보고. 음. 나중에 미래지만 저는 제 브랜드도 하나 막 할 생각도 있거든요.
아, 하고 싶구나.
네. 어쨌든 옷을 입고 누구한테 보여주고 자기 만족도 있지만, 근데 지금은 막 남한테 막 잘 보이고 싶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저는
근데 되게 스트리트한 거 좋아하는 것 같던데? 맞지? 힙하게 입는 거.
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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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원.
<laughs>
저같이 한 칠십칠 이런 애들, 어중간한 애들이 약간 힙하게 입고 약간 이렇게 껄렁껄렁 되면 혼나는데, 이게 팔십 나가면 단정해야 되니까, 단정하게 보이니까. 사실 뭐 그냥 이 보는 것만 입고 입는 것만 관심 있지 뭐 옷을 뭐 어떻게 재단하고 이런 건 아예 몰라가지고. 네. 원하는 디자인을 생각한다든지 뭐 이런 것만 그냥 많이 보고 찾고.
최애 브랜드도 없고 뭐 잘 제일 자주 입는 것도 없고 잘 사실 무지티 제일 좋아해요.
무지티.
저 무조건 여름에 검정티, 무지티나 하얀 티.
<laughs> 아, 자.
사람들이 저 막 무지티만 입고 이러니까 아 지금 뭐 하나 옷 하나밖에 없다고. 그 친구들도 그래요.
<laughs> 근데 여러 개 있는 거 아니야?
아, 아 많아요, 많아요. 이것도 무지티인데 이것도 나름 이거 스투시거든요.
<laughs> 아, 아.
사람들은 이거 아 이제 뭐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뭐 뭐 좀 뭐 쿠팡 입고 다니는 이러는데 스투시인 거죠 이제.
어. 멋이 수투시네.
그래서 예. 반전 매력 있는 거죠. 원래 돈 많은 사람 티 안 내잖아요.
그지, 그지. 티 안 나는 명품, 이런 거.
그거 예, 그런 거 좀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샀어요 저.
음. 너가 그런 성격이 형 몰랐어.
아, 저 완전 아, 이에, 아, 아이예요, 아이.
그러니까, 아니, 경남에서 내가 너를 볼 때는 되게 그냥 말수도 없고 이랬던 이제 너로 기억했는데 그 블로그에서 너는 <laughs> 되게 완전 이해 어, 삶이 보이더라고.
예. 예, 맞아요. 네. 예. 저 완전 낯가리고 지금도 말 거의 없고 모르는 사람 아예 말 안 해요.
아, 그래. 어, 저희 친구들 있을 때만 유튜브 봐도 막 노래 부르고 하더만.
딱 제 친구들만. 네, 좀 그러고. 그 딱 친구들 걔네만.
아, 걔네만.
친구 한 딱 다섯 명만 딱 이렇게 가둬놓고 걔네.
아, 근데 그걸 올릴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건데.
그쵸, 그쵸. 근데 그것도 그냥 사이버 공간이니까 어차피 만날 일 없잖아요, 거의.
음. <laughs> 아, 그냥 화면에서만 보는 거니까.
예, 그쵸. 어차피 인터넷 친구 그런 느낌이니까 어차피 상관없잖아요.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실제로 그걸 보고 저를 거리에서 보는 분들 있잖아요.
어, 어, 어.
울산 팬분들이나.
음.
그 저 근데 약간 여자 울렁증 진짜 있거든요.
어.
여자를 잘 못 봐요. 막 말도 못하고.
음.
그래서 말을 걸면 제가 쭈뼛쭈뼛대고 말 못하니까 사람들이 막 막 제 막 인터넷에서만 막 나대고 막 실제로는 개찐따네 막 이러고 진짜로.
아, 진짜로?
예, 예, 예. 저희는 아니 대놓고 알고 대, 아 막 댓글 아 그런 것도 있고 댓글로도 막 있고.
대놓고 그렇게 얘기해? 아, 댓글로? 어, 진짜?
예. 사실 개찐따네 이건 아닌데 그냥 말로 아, 막 엄청 막 예, 그 정도 뉘앙스로.
<laughs> 아, 그 정도의 뉘앙스로. 어. 어, 근데 마인드가 좋다.
올해 울산 에이치디에 왔는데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좋고 사실 너무 감사한 게 큰 것 같아요. 뭐 축구 외적으로도 좋은 상황도 생기고 그리고 축구적으로도 이렇게 큰 팀에서 경기하는 게 너무 큰 어떤 축복받은 거니까. 그래서 이런 선수가 사실 우리나라에서 몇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행복한 시즌이었고 그다음에 또 뭐 올해 내년에도 같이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축구 인생 축구를 하면서 항상 감사한 생각을 가지고 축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야, 나는 어떤 사람이냐고 했을 때 뭐라고 하셨죠?
네, 저 웃긴 사람이라 했죠. 근데 그거 생각 없이 그냥 뱉은 거예요.
그냥, 그냥 뱉은 거야?
아 그냥 왜냐면 딱 갔는데 그 카메라 해주시는 분도 그렇고 다 제가 블로그를 다 보신 거예요 이미.
어. 어.
그래서 저를 저 들어갔는데 모든 사람이 저를 보고 다 웃고 있어요.
아.
그래서 웃으면서 찍고 있고 막 그 전에도 막 블로그 얘기를 하고 이러니까 그, 예, 그, 그래서 그냥 그 흐름에 맞게 웃긴 사람이라 한 거지 뭐 이렇게.
<laughs> 어. 어, 어. 기대를 하고 있구나, 이미. <laughs> 어. 어.
예.
그러면 약간 실제로 김주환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 저는 사실 말도 없고 그냥 인터넷상에서만 나대는 사람이죠.
<laughs> 사이버?
그래서 사이버, 사이버 사람이에요. 사이버 에이아이 인간이죠, 저는. 네.
<laughs>
실제로 보면 말 잘 못하고.
음.